살아서 치욕을 당하느니 명예롭게 죽어야지. 마시고 먼저 가서.
아, 그러면 우들이 아이고 서방님, 아이고 아버지, 이 약사발 처먹고 다 뒤져불라요. 아, 이럴 줄 아셨어.
깨끗하게 갑시다.
뭐매 생떼 같은 내 새끼들한테 자진해서 다 뒤져버리라고라. 씨만 뿌려놓고 밤낮 갈사마로 싸돌아다니는 인간이 말이여. 인자와갖고 무엇이 어쭈 어쭈?
그거 마시고 죽을기여. 내 칼에 죽을기여. 호랭이는 죽어서 꺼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제발 깨끗하게 가자니께.
호랭이는 가죽 땜시 뒤지고 사람은 이름 땜시 뒤지는 거여. 인간아!